안녕하세요. 캐나다에 사는 용접사 김재환입니다. 오늘은 vacation에 관해, 휴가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사이트를 좀 보여드리고, 그리고 이제 캐나다에서 어떻게 휴가를 가는지에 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한국에서는 보통 이제 뭐 저렴하게는 동남아시아를, 그리고 조금 이제 비싸게는 유럽이나 아니면은 뭐 캐나다, 뭐 미국 이렇게 가죠. 그 이제 뭐 호주를 가는 경우도 있고. 그런데 이제 한국에서 동남아시아를 가듯이 그 미국이랑 캐나다에서는 캐리비안이라고 중미죠. 멕시코, 쿠바, 자메이카, 도미니칸 리퍼블릭 뭐 이쪽으로 좀 많이 갑니다. 유럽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고 있기로는 태국 쪽이나 태국을 통해서 동남아시아 쪽이나 아니면은 그 캐리비안 쪽 이쪽으로 오는 경우도 있고, 그리고 그 한국에도 외국인 관광객들이 예, 좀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. 그 뭐 어찌됐든 이 캐리비안 쪽을 아무래도 거리상으로 좀 이제 가까운 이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좀 이쪽으로 좀 많이 가죠. 저희는 1년에 한 번 정도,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여행이나 이제 리조트를 갈 계획을 항상 이제 가지고 있는데, 지금 결혼한 지가 5년째가 되었고, 그리고 5년이 거의 다 되었고요. 그리고 이제 매년 뭐 어찌 되었든 했던 것 같아요. 그 갔던 것 같아요, 여행을. 그래서 약속한 바를 뭐 지금까지는 좀 잘 지킨 것 같고, 그리고 이 한 번씩 이렇게 갔다 와줘야 좀 열심히 일을 할 그 동기가 생깁니다. 그 일하는 시간 말고도 뭐 유튜브라든지 아니면 뭐 따로 해야 될 공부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좀 많이 하거든요. 그러다 보면은 이제 좀 이렇게 뭐 대가도 없는데 많이 지치고 그러죠. 그 이제 하루하루 계속 일만 하고 뭐 그러다가 이제 휴가를 한 번씩 갔다 오면 그게 좀 이렇게 재충전도 좀 많이 되고, 그리고 휴가를 갈 계획을 가지고 있으면 좀 힘내서 열심히 할 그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좀 즐거웠던 추억이 있으면 그러면은 이제 내가 그 즐거웠던 추억을 이제 계속해서 하기 위해서 뭐 여행이 되었든 아니면은 뭐가 되었든지 간에 저희는 부부끼리 서로 붙어 있는 거, 그리고 이제 같이 무언가를 하는 것도 즐거웠던 기억 중에 하나라서 그 이제 시간이 좀 있어야 되거든요. 시간적인 여유, 뭐 자금적인 여유가 조금 있어야 이제 저희가 같이 붙어 있으면서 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뭐 같이 여행도 다니고 뭐 이럴 수가 있는 거죠. 그런 기반을 다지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고, 그리고 한 번씩 여행을 통해서 재충전을 하고 아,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는 동기부여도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뭐 딱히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, 뭐 이민을 반드시 해야 될지 어떨지 좀 잘 모르겠다 이러신 분들은 한번 그 기회가 되면 그 제가 여기서 설명을 드린 곳에 한번 뭐 혼자 여행도 가능하고요. 그리고 리조트에서 뭐 all inclusive로 부부가 같이 가는 거 추천드려요. 이제 부부가 같이 갔다 오시면 다음에 또 가고 싶어서라도 이제 좀 열심히 이것저것 할 목적이 좀 생기는 거죠. 그것도 자금적인 여유가 어느 정도 있어야지 되는 거니까. 아무튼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Sunwing 사이트에 들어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이쪽에서는 그 all inclusive의 그 last minute이에요. All inclusive의 last minute. 여기 다시 처음 화면으로 들어왔거든요. 그럼 이제 여기에 메인으로 이제 뜨는 것들이 조금 이제 그나마 이제 그 괜찮은 걸로 이렇게 뜨는 거고, recommended죠. 추천이고, 뭐 이렇게 뭐 구체적으로 찾을 수도 있는데 그거 말고 이쪽으로 올라와 있는 거 last minute deal은 한국으로 치면 땡처리예요. 땡처리. 이제 마지막 세일이다. 제가 사스카툰으로 그 지정을 해놨고요. 그래서 이쪽에서 추천을 해주는 곳들이 뜹니다. 그 이제 스타피시 카요 산타 마리아라는 거예요. 그 카요 산타 마리아 쿠바에 있고 뭐 이렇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뭐 tax fee include 해가지고 1475불이라는 거예요. 그 이제 all inclusive로 찾아가지고 all inclusive deal만 이제 나오는 겁니다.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꽤 비싸죠. 이거 1인 가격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2인으로 하면은 이게 더블이 되는 거예요. 여기 보시면 이 lowest price calendar인데 이 업체를 이제 딱 지정을 해가지고 요렇게 이렇게 찾으시면 여기 1055 있죠. 그 이제 그나마 이제 많이 저렴한 기간이죠. 그럼 요렇게 치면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죠. 이제 total price가 two adult 같은 경우에 이제 이 밑에 세부적인 사항들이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.
예, 뭐 tax랑 fee가 800불이라고 하는데 왜 이렇게 많이 붙는지는 좀 잘 모르겠고, Tax랑 fee에 그 저기 뭐냐 비행기가 포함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 네, 어쨌든 이쪽에서 별은 3.4개인데 이거를 카피를 해서 제가 사이트가 좀 안 나올까봐 미리 사이트를 켜놨어요. 트립어드바이저라는 곳에 와 있습니다. 이 트립어드바이저가 굉장히 이렇게 좀 중요해요. 이 리뷰들을 쉽게 볼 수가 있거든요. 그 여행에 관련된. 그래가지고 별이 4개예요. 이 평점이 굉장히 이렇게 믿을만 합니다. 그 지역의 19개의 호텔들 중에 그 순위가 13위를 지금 하고 있고요. 뭐 사진은 이렇게 해가지고 뭐 풀 스크린으로 이렇게 보실 수도 있고. 근데 별이 4개니까 뭐 나쁘지는 않죠. 근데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저는 한 별 4.5개를 좀 선호합니다. 좀 달라요. 예, 뭐 직접 가보면은 4개랑 4.5랑 아무튼 뭐 이렇게 생겼어요. 뭐 대략적으로. 그래가지고 이 밑에 이제 평점이 이렇게 나오는데 보통 이제 very good으로 나오죠. 그리고 이제 여기에 어떻게 그 점수가 되어 있는지, 평점이 되어 있는지, 그리고 이 분들이 이제 리뷰를 남겼죠. 이 리뷰 내용들이 있어요. 이거 한글로도 번역이 되는데 좀 자연스럽진 않아요. 한글로 번역시키면. 어쨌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Sunwing 사이트인데 예전에 저희가 이 Sunwing이 그 항공사하고 있거든요. 그 이제 저가 항공이에요. 그래서 이제 자신들의 비행기도 가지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그 비행기로 이제 좀 대도시에서 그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한꺼번에 이제 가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좀 약간 박리다매라고 해야 되나? 이렇게 사람들을 모아서 어떤 날로 이제 유도를 해가지고 이렇게 한꺼번에 이제 좀 싸게 그 비행기 한번 이제 왔다 갔다 할 때, 근데 한번 그 비행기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하루를 지연된 적이 있거든요. 근데 저희만 연락을 못 받았고 저희만 뭐 3성급 호텔에다가 넣어줘가지고 저희가 굉장히 실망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뭐 어찌되었든 좀 이렇게 뭐 그래도 쓸만한 사이트예요. 그 레드택이 제가 봤을 때는 제일 괜찮은 사이트예요. 그 외에도 뭐 부킹닷컴이라든지 익스페디아라든지 뭐 이런 쪽도 있는데 비싸요. 그래가지고 좀 잘 안 보는 편입니다. 레드택 전에 셋업 베이케이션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쪽은 조금 이제 많이 저렴한 호텔들이 가끔 이제 그 특가로 올라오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이쪽에서도 이제 찾을 수가 있는데, 마찬가지로 이쪽에서 이렇게 뭘 그 호텔 좀 괜찮은 게 좀 있을 것 같다 그러면은 요거를 찾으셔가지고 요 트립어드바이저로 가셔서 내용을 좀 보시는 게 좀 도움이 되실 거예요. 푼타카나 도미니칸 리퍼블릭, 저는 가본 적은 없는데, 예, 푼타카나 도미니칸 리퍼블릭이죠. <clears throat> 4.5개 괜찮네요. 그리고 1695니까 뭐 그렇게 엄청 나쁘지도 않고 뭐 엄청 좋은 것도 아니고 뭐 그렇습니다. 이 부킹닷컴으로는 이게 하루의 가격이에요. 이거 인당 two adult이네요. 그 이제 뭐 다른 사이트 뭐 익스페디아, 뭐 호텔닷컴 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. 여러 가지 있는데, 근데 라스트 미닛에서는 1695이니까 이제 7days죠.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근데 요거는 인당이에요. 그럼 1700에 그럼 3400이죠. 그 3400인데 요거는 336이니까 그 이제 어떤 게 더 쌀지는 조금 이제 따져봐야 돼요. 그 이제 이럴 경우에는 이걸 이렇게 이용을 할 경우에는 비행기를 자신이 끊어야 되거든요. 그러면은 구글로 들어가서 이제 비행기를 끊는 게 좋습니다. 이제 구글에서 조금 이제 저렴한 기간을 좀 맞춰가지고. 근데 이렇게 호텔이 이렇게 딱 정해지면은 조금 이제 호텔이나 지역이나 어디 한 군데가 이렇게 딱 정해지면은 좀 이야기하기가 좀 쉬워요. 좀 더 보여드릴게요. 이 호텔을 통해서 레드택은 조금 이따 보여드리고, 일단 호텔이 이렇게 생긴 걸 보니까 이제 키즈도 이제 포함이 된 리조트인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. 예, 키즈도 보이죠? 그 키즈가 포함이 되어 있으면 약간 엔터테인먼트적으로 조금 이제 다르다고 해야 되나? 좀 그래요. 그리고 리조트에서 조금 이제 목적을 조금 이제 달리 하거든요. 가족 동반일지 아니면 뭐 성인 only일지에 따라서 이제 공연 같은 경우에도 가족 only를 위해서 그 가족들 중심으로 공연을 하는 것과 이제 성인들 중심으로 공연을 하는 게 조금 이제 다를 수밖에 없죠.
전에 한번 갔었을 때는 이제 부부 동반으로 해가지고 이 일반인들이 부부분들이 이제 나오셔가지고 뭐 눈을 가리고 남편도 찾는다라든지 뭐 더듬어 보면서 자기 남편 물론 팔이나 뭐 다리나 뭐 이런 데 더듬는 거죠. <laughs> 그리고 이제 뭐 장난도 치고 뭐 그런 것도 있고 뭐 락 공연 같은 것도 막 있었는데 굉장히 이렇게 인상적이었어요. 저희가 락에 전혀 관심이 없다가 이제 가서 직접 라이브 공연을 보고 나서 락에 관심이 이제 생겼죠. 어쨌든 뭐 호텔은 뭐 그렇게 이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131개 푼타카나에 있는 호텔들 중에 44위를 차지하고 있는 호텔이라고 합니다. 레스토랑이 몇 개가 있는지 좀 볼까요? 레스토랑 몇 개지? 이거는 여기서는 조금 보기가 좀 어려운 것 같고 죄송합니다. 일단은 여기 요 호텔을 저장을 하고 여기 Things to Do 있죠? 그 근처에 이제 할 수 있는 것들이 뭐가 있는지, 그 이제 사람들이 보통 이제 많이 하는 것들, 이제 돌고래 수영 저희도 한번 해봤는데 되게 신기하고 좀 재밌어요. <laughs> 돌고래 만지면서 이제 같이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돌고 오고 막 같이 수영하고 뭐 이런 거거든요. 그리고 이제 ATV 타고 이제 돌아다니는 뭐 야외 활동이죠. 그 이제 근처에 이런 패키지 상품이에요. 이런 타고 뭐 이런 데도 이제 왔다 갔다 하고. 그 Starfish, 이거는 동물원인 것 같아요. 몽키랜드. 약간 좀 체험 학습 현장이라고 해가지고 저희도 멕시코에서 동물원을 한번 간 적이 있었는데 뭐 악어도 만져보고 뱀도 만져보고 사슴한테 이제 먹을 거 주니까는 이제 사슴들이 이렇게 막 달려들고 그래요. 막 되게 희귀한 그 강아지도 보고 몸값이 엄청 이제 비싸더라고요. 털도 없고 막 엄청 못생겼는데 걔네 몸값이 장난이 아니었던 기억이 납니다. 이런 그 야외에서 할 수 있는 그 관광객들을 위한 패키지 상품들이 있어요. 그 이제 뭐 동굴 가는 것들도 있고, 그 이 산악 리조팅이라고 해야 되나? 그 이제 뭐 그런 것도 있고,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세일링도 있고 뭐 그러죠. 저희 한번 예전에 공연 보고 온 것도 되게 괜찮았던 기억이 나요. 여기서 시간이 정말 빨리빨리 가네요. 이거 2부까지 가야 될 것 같아요.
그 구글에 올라온 평점으로는 그 4.2점을 받았어요. 그 이제 푼타카나에 있는 이 메모리즈 그랜드 메모리즈라는 호텔인데, 하나, 둘, 예, 뭐 Italian 그리고 예, international, Mexican, seafood, 레스토랑 이렇게 한 세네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Italian만 두 개이네요. 그 이제 좀 신기한데 보통 이제 Italian 하나 있고 그리고 일본 식당, 일식당이 좀 많이 있어요. 아니면은 뭐 French도 있고요. 되게 맛있어요. <laughs> French. 예, French 좀 기억이 많이 납니다. 어쨌든 이 호텔은 그렇다라고 해요. 그 여기에 여기 contact 있죠. 요 contact. 그 요쪽에 전화를 해가지고 비용을 물어보거나 예약을 하실 수도 있어요. 그러면은 조금 이제 흥정이라고 해야 되나? 좀 그런 게 좀 가능하거든요. 이 웹사이트에 올라온 가격 말고도 조금 이제 저렴하게 그 비용을 끊을 수가 있거든요. 근데 그럴 경우에 비행기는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구글에서 자신이 알아보셔야 되고요. 그리고 이제 deal을 할 때 이제 이쪽에서 그 날짜에 따라서 조금 이제 가격 변동이 되는데 내가 언제든 뭐 상관이 없다라고 하시면 그러면은 이제 가장 저렴한 deal을 좀 이제 제시를 해줄 수도 있고, 아니면은 내가 이메일 줄 테니까 그 만약에 너희 프로모션 하면 나한테 좀 보내달라, 나한테 연락 좀 해달라 이렇게 하면은 그쪽에서 연락을 줍니다. 그 이제 그래서 이 contact number로 연락 바로 하실 수도 있어요. 그러면은 이거는 이 리조트죠. 이 리조트이고, 그리고 만약에 어디 뭐 서닝이라든지 뭐 레드택이라든지 뭐 어느 웹사이트를 이용하게끔 되면, 그러면은 이제 이 웹사이트에도 수수료가 어느 정도 그 많지는 않아도 좀 들어가는 거거든요. 그 이제 그걸 피해서 이제 direct로 deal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? 그런데 이제 이런 웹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날짜를 이제 묶어가지고 한꺼번에 이제 패키지로 그 사람들을 어느 정도 이제 모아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보내기 때문에 조금 이제 저렴한 deal을 제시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.
그래서 뭐 대체적으로 보면은 이 웹사이트의 가격이 비슷하거나 아니면은 이쪽이 좀 더 싼 편인데 그렇지 않은 경우들도 있거든요. 토론토 말고, 아, 지금 레드택에 들어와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뭐 양쪽으로 조금 이제 깊게 알아보시는 게 더 좋습니다. All inclusive. 뭐 제가 원하는 조건은 이렇게 해요. 그렇게 해가지고 서치를 아, destination all south로 하겠습니다. 보시면 이제 날짜에 따라서 그 6박 7일로 지금 잡은 거예요. 그 이쪽에 뜨면 이제 제일 저렴한 데가 이렇게 뜨는 겁니다. 그랜드 메모리즈를 가 나오네요. 그 카요 산타 마리아. 이 쿠바예요, 쿠바. 2부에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